삼월 삼십일일 월요일 사순절 특별 가정예배를 시작합니다. 찬송가 이백팔십삼 장 나 속죄함을 받은 후 일 절과 이 절을 부릅니다.
나 속죄함을 받은 후 한없는 기쁨을 다 헤아릴 수 없어서 늘 찬송합니다. 나 속죄받은 후, 나 속죄받은 후 주를 찬미하겠네. 나 속죄받은 후 주의 이름 찬미하겠네. 나 속죄함을 받은 후 내 맘이 새로워 주 뜻을 준행하면서 죄 길을 버리네. 나 속죄받은 후, 나 속죄받은 후 주를 찬미하겠네. 나 속죄받은 후 주의 이름 찬미하겠네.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레위기 이십삼 장 이십육 절로 삼십일 절입니다. 제가 하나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일곱째 달 열흘 날은 속죄일이니 너희는 성회를 열고 스스로 괴롭게 하며 여호와께 화제를 드리고 이날에는 어떤 일도 하지 말 것은 너희를 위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 앞에 속죄할 속죄일이 됨이니라. 이날에 스스로 괴롭게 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백성 중에서 끊어질 것이라. 이날에 누구든지 어떤 일이라도 하는 자는 내가 그의 백성 중에서 멸절시키리니 너희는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거주하는 각 처소에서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니라. 아멘.
유대인들이 지키는 종교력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앙과 깊은 관계가 있습니다. 종교력으로 일월 달을 니산월이라고 말하는데 이때는 유월절, 즉 페사흐라고 하는 유월절이 들어가 있는 달이 바로 니산월 종교력 일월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구원을 기억하면서 신앙적인 원력으로 첫 출발을 하라, 그런 의미가 담겨 있는 것입니다. 종교력 칠월 달은 티리시월이라고 하는데 이것은 민간 달력, 즉 태양 양력으로는 일월 달에 해당이 되는 것입니다. 이때는 한 해가 시작되는 때인데 종교력으로는 칠월 일일이 되는 것이고 이때는 나팔절을 지냅니다. 나팔을 불면서 한 해의 신년을 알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종교력 칠월 십일, 나팔절 지난 다음에 구 일 후에는 민간력으로 말하면 일월 십일이 되는 겁니다. 이때는 욤 키푸림이라고 하는 날인데 이날을 대속죄일로 지킨다고 하는 것입니다. 민간력 일월 십일 그리고 종교력 칠월 십일은 같은 날인데 한 해를 시작하면서 우리의 모든 허물과 죄를 회개하고 속죄하면서 새롭게 한 해를 출발하자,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레위기 이십삼 장 이십육 절부터 삼십일 절 말씀은 바로 대속죄일, 칠월 십일 대속죄일에 대한 규례를 다루고 있습니다. 이 대속죄일이 되면 제사장과 백성들과 회막도 다 속죄함으로 정결한 출발을 하게 됩니다. 이날은 무엇을 하며 어떤 의미가 담겨 있는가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칠 절부터 이십팔 절 말씀을 보면 일곱째 달 열흘 칠월 십일, 민간력으로는 일월 십일입니다. 이때 대속죄일에 큰 성회를 열고 그리고 스스로 괴롭게 하고 하나님께 화제를 드리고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렇게 명령했습니다. 이 말은 아무 일도 하지 말면서 한 해의 출발을 하나님 앞에 속죄하면서 시작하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날은 스스로 괴롭게 하라 그랬습니다. 자기의 허물과 죄 때문에 아파하면서 하루 종일 속죄의 마음을 가지라, 그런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한 해를 시작하는 때 이 시작을 정결과 경건으로 그런 마음으로 시작하라, 그런 의미가 담겨 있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 자기의 허물과 죄 때문에 아파하고 스스로 절제하고 스스로를 괴롭게 하라, 그런 말입니다. 제가 신학교 다닐 적에 고난주간의 절정이었던 성금요일, 하루 종일 금식하는 친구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겉으로는 티를 내지 않지만 하는 행동이나 입술을 가만히 보거나 또는 점심때 식사하는 모습을 보면 이 사람이 지금 하루 종일 금식하는지 아닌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아, 금식하는 사람은 하루 종일 금식하기 때문에 말수가 적고 삼가 자신을 살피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저도 그때 금식도 많이 했지만 그때 상대방의 친구들이 금식하는 모습을 보면서 참으로 신선하다. 동시에 이런 경건의 모습을 가지기 위해서 우리가 마음 자세를 바르게 해야 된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속죄일을 지내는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금식할 뿐만 아니라 자기를 괴롭게 하면서 하나님을 바라고 자신의 삶을 다시 한번 점검하면서 출발했다고 하는 점입니다. 그런데 이십구 절에 보면 이날 스스로 괴롭게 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백성 중에서 끊어질 것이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하나님이 정한 속죄의 때에 자기를 살피지 않으면 그는 백성 중에서 끊어지는 자가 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긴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 첫째로 하나님이 정결하고 그리고 새롭게 출발하게 하자 그럴 때 따르지 않으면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죄와 함께 있는 사람과 동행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또 한 가지는 스스로 자기의 첫 출발을 정결하지 않게 하면 스스로 죄의 올무에 걸려서 넘어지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죄의 속성은 아무리 작아도 용납하면 우리 몸 전체를 망가뜨리게 만들고 우리 영성과 우리 믿음까지도 무너뜨리기 때문에, 그래서 이날 스스로를 괴롭게 하지 아니하면 하나님 백성 중에서 끊어지게 된다라고 말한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삼십 절부터 삼십일 절 말씀을 보면 이날은 아무 일도 하지 말고 너희가 거하는 각처에서 이것을 대대로 지키라 그랬습니다. 이 말은 그 어떤 것보다 속죄의 출발이 더 중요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느 곳에 놓이든지 네가 어느 곳에 있든지 그리고 어떤 날이든지 꼭 지켜야 될 규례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만큼 하나님은 성도의 성결한 출발을 원하십니다. 지금은 사순절 기간인데 우리 죄 때문에 예수님께서 고난당하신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는 자신을 살피고 묵상하면서 죄로부터 멀리 떨어지고 죄를 이기는 삶을 의도적으로도 가지려고 노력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사순절을 계속 지내면서 자신을 살피고 죄를 물리치고 이기고 죄와는 상관없는 삶을, 그리고 믿음으로 주를 바라보는 삶을 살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합니다. 사랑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로 하여금 이 사순절 기간 동안 우리의 죄 때문에 십자가를 지신 주님을 묵상하면서 우리 또한 죄를 극복하고 죄와 상관없는 삶, 죄를 이기는 삶, 죄를 멀리하는 삶을 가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